벙커에 도착했거든요. 저희가 에임을 어떻게 서야 되는지 막 궁금하신 분들 많고 오픈 스탠스 얼마만큼 해요 라고 하는데, 저희가 만약에 벙커가 처음이다 하면 연습장이라 가정을 하고요. 똑같이 그냥 핀을 보고 쓰는 걸 하는 걸 일단 먼저 스탠다드에 가는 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헤드를 열죠. 벙커에서는 헤드 닫고 치는 경우는 페어웨이 벙커밖에 없다. 헤드를 이렇게 열게 되죠. 근데 열게 되면 우측을 겨냥하게 되잖아요. 이 열게 되는 건 그대로 두고 제가 그립 핸들을 좀 낮추면 이 파란색 라인이 런치는 그대로 유지하되 핀을 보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열어두고 누르는 느낌. 여기서 이제 스케일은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 보통 평균적으로 우리가 공을 치면 이렇게 흉추 돌고 takeaway 하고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벙커 같은 경우는 헤드부터 스타트 하세요. 그러면 생각보다 손목의 움직임이 많아지고, 손목의 움직임이 많고 팔로만 친다라고 생각해서 하체 고정하는 느낌으로 한번 제가 스윙을 해볼게요. 하체를 고정하는 이유는 저희가 팔과 손목의 자율성을 좀 더 주기 위해서.
아, 나이스.